기어, 누워있나 본데?
뒤에서 오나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오, 거기 그, 그 나무에 있었지.
음.
한 명 더 좀 있겠네.
아, 확인.
아, 저기 있다, 저기. 자기장, 자기, 자기장 있어.
나이스.
나이스.
예. 나이스.
이 킬, 이 킬 일 등.
그냥 일 등 따버리죠?
일 킬.
영 킬 일 등이야, 씨발. 니, 니 있는 거 알고 다 그냥 바로 나갔어.
내가 총알, 총알 육십 발 더 넣고 왔어.
감삼.
원래 삼십 발밖에 없었는데. 어디, 저기 언덕지 갈 거야?
어. 가자. 혹시 홀로 있음?
홀로 없어.
레도 있으면
나 주셈. 어, 어, 안 쓰면 주셈, 안 쓰면.
미안, 나 먼저 갈게.
왜?
야, 저기 있다, 한 명 있다.
왜 먼저 가? 어, 잡았는데?
여기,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한 명 여기 있어.
갈게. 어, 차 온다, 차 온다.
저 새끼 게임 안 하면서 게임하고 있잖아.
차 온다, 차 온다.
산다 산다 산다.
Oh yeah. 하나 기절.
바이디. 헤드. 하나 헤드.
한, 저기 있다.
헤드 기절.
바위 기절했어?
어, 바위 기절. 끝.
킬.
바위 기절.
끝.
끝이야? 아, 끝났.
어.
킬, 킬 했지 않았어?
키 떴어.
아, 끝났어, 끝났어.
차 소리.
사소리? 여기 오는데?
여기로.
온다, 온다, 온다. 노란 다시야.
어.
멈췄다.
쏜다?
내렸어.
기절.
나이스.
킬.
치크 패드 줬다.
이배율 누가 먹었는지 몰라도 이배율 내놔랑.
차 소리.
이배율 누가, 이배율 누가 가져갔어?
알씨들 차 소리. 알씨들 차 소리.
쟤 나 이배율 안 먹었어.
그거 우리 차 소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 씨발, 이대형 새끼 이배율 먹었는데 죽어도 안 주네?
원래 있었어. 원래 갖고 있던 거야.
기절.
야야.
민호 쪽 점?
야, 저기 차 간다, 차 간다.
어, 확인했어.
엎져, 엎어졌다.
아, 쟤는 밑으로 빠졌다, 야.
바다로 뛰었어.
야, 방향 말아 방향.
가자. 죽인 거 먹었냐?
다리, 다리, 다리. 아니야, 기절만 시켰어.
아이, 어, 여기 있구나, 죽인 거. 아니, 뭐 먹을 거 있나 해서. 야, 보정기 있다, 여기.
아니, 에이알이 있어야 조지든가지. 좀 총 좀 바꿔줘.
사이가라도 줘?
사, 엠십육?
엠십육 줄까?
엠십육이랑,
아, 일단, 일단, 일단 초밥집으로 와봐.
엠십육이랑 펌프 액션 바꾸자.
일단 초밥집으로 와봐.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왜?
그냥 바로 조지자. 엠십육 주면 돼, 나에게.
누가, 누가, 누가.
저 형이, 어.
내가? 너 무기는 들고 있니?
어, 있다, 있다.
펌프 액션 있어.
있다, 있다.
범퍼밖에 없어?
어.
일단 여기 있다.
탄 좀 줘봐.
자,
팔각정까지 붙는다.
어.
얘네도 팔각정 쪽으로 붙는다.
확인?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앞집으로 들어갔네.
앞집에 있어. 앞집에 한 명. 렉 좀 덜한다? 전보다?
업데이트 해가지고.
한 명밖에 안 보였는데? 어, 옥상 이 층? 이 층 문 열려있다?
응, 움직인다.
민호야, 빨리 뒤로 와. 뒤에 있지 말고 와.
있어, 옥상에 있어. 아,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아직.
알았으니까 민호야, 빨리 오라고. <laughs>
응? 나 돌아다니네.
쫄아다닌다.
민호야, 누가 쏘는 거야?
나 기절.
나이스.
살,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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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기절. 저 잡아, 저 잡아줘, 잡아줘.
음, 그러려고. 한 명 더 있지 않아?
어.
어, 하나. 입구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 층, 그, 베란다.
확인. 킬. 됐어.
앙, 파밍 내가 다 해야지.
야, 야. <laughs> 안 돼.
응, 수고! 뒤에 있던 자의 최후.
뭔 소리야. 팔 배로 다 땄잖아. 내놔. 저 앞집 조심해. 앞집 쪽에 있는 것 같거든? 내린 소리 들렸어. 아, 있다, 있다. 핑 찍어줄게.
어디에?
여기.
닦으러 가자.
갈까? 가자.
여기 빨간
어, 그 집안에 한 명 봤어. 창문으로.
오탄조.
제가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인사연.
팔각정! 팔각정에 나왔다.
응.
기절.
둘, 둘.
알았어?
야, 하나 더 나온다.
어, 집, 집 쪽에. 어, 뭐야, 여기 뒤에 있는데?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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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한 명 나 살려줘. 안 돼. 재혁이 형 뭐해? 뒤에 있다고 했잖아.
아, 저기 있구나. 내가 못 봤어.
냠냠.
집안에 있는 것 같은데?
맞네. 뭐야, 또 기절인데? 한 명 더 있네. 있네, 창문에.
어, 있어.
야, 창문. 그 뒤쪽으로 간 거 같은데, 방금.
수류탄? 수류탄 던진다. 창문에 안 내려왔지?
한 명 빨리 백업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뒤, 앞쪽 창문이나 뒤쪽 창문 좀 봐줘. 뭐야, 왜 맞아, 왜 맞아?
아, 너야?
아씨.
나 왜 맞아?
형, 진짜 제발 글씨 좀 봐, 제발.
아, 보이는데
나 팀킬 당한 거야?
그, 보이는데 왜 쏴?
나 팀킬 당한 거였어?
민호인지 몰랐어.
아니, 글씨가 있잖아, 민호는.
아,
어우, 나 이 층에 있는 거밖에 없는데 일 층에 있는 애를 쏘면
아니, 둘 다, 둘 다,
야,
어떡해.
둘 다, 둘 다 창문 좀 봐줘.
위, 위쪽 문 열었어, 위쪽 문 열었어.
내 안에 들어갈게.
다시 문 닫았네?
창문 좀 봐줘, 창문.
이 층에밖에 없어.
창문만 봐주면 돼.
지금 민호가 일 층 먹었는데 어떻게 일 층에 있겠어. 아우, 답답해.
창문 좀 봐줘, 둘 다.
보고 있어.
어, 확인, 확인. 이 층에 하나 있다. 일쪽 있네. 일쪽짜리. 수탄 누가 던졌어?
내가.
친구. 그 방에서 아, 안 맞나 보네, 방이어서.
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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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재혁이 형, 도와주러 가, 도와주러.
어. 저 새끼 나 왜 안 쏴, 근데. 아이씨, 다시 들어가서. 이 층에, 이 층, 이 층.
아, 이 층이야, 아직?
이 층에 빼꼼거리고 있네.
아직 이 층에 있어.
이 층 한, 어.
하나 있어, 하나.
창문,
시간이 너무 끌렸다.
하나만.
창문만 봐줘, 창문만.
빨리 정리하고 가야 돼, 자기장 안으로 가까워도.
나 기절하면 바로 살려줘. 들어간다, 들어간다. 기다려, 기다려. 같이 들어가. 들어가.
됐어, 이제 들어가. 장전하겠다.
나이스. 얘, 내가 폭탄 들고 있는데 나한테 안 던지더라고. 이
대충, 대충 파밍하고 빨리 들어가.
안 맞았죠.
층에 없는 것 같은데?
있어요, 여기 발소리 들려가지고.
아.
걔만 빼고 없나?
영, 성, 나 서, 연막 던졌는데?
희생한다. 희생한다.
연막 던졌어.
어, 있다, 있다. 어, 사건이라니.
내려, 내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길막하지 마.
길막 안 해, 길막 안 해.
바로, 바로 계단 위쪽에 있어. 그, 우리 보는 데. 나이스. 재혁이 형 붙어줘야 돼.
응.
이제 팀원 온다.
우리 오는 거 못 들었나?
벌써 겁나 되는데?
응. 못 들었나 본데?
음.
일단은 계단 내려와서 치자.
어. 내려왔다.
어, 내가 죽인 얘인가 보다.
친구 데려왔네, 친구.
어, 총소리.
킬.
깜짝아. 같이 다니자.
소리 들린다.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쪽에 있다.
이렇게 잡으러 가자. 저 있다. 아, 망할. 나이스.
올 수 있냐?
어. 얘 한 명, 나이스. 내가 먹을게, 그냥.
응.
그럼 끝일걸?
어, 확인.
있어?
어.
어, 나도 발견. 음, 저기 밑에도 또 있다.
기절.
어, 나이스. 미끼 사망이겠는데? 그 밑에 있어, 하나. 올라간다, 지금.
킬.
아우. 잘하는데요?
아.
음.
아, 놓쳤다. 칠십오, 칠십오. 칠십오 나무. 헤드 기절. 근처 하나 있을 거야. 하나 온다, 온다, 온다.
저 있다.
어.
한 명 발견.
사망.
아, 양념 다 해놨는데. 여기 차 한 대 있다.
너도 임, 어? 어디?
여기 바로 밑에.
그 걔네걸? 아닌가?
권총이라도 나오면은 어떻게 시간 좀 벌 텐데 권총.
어! 기절! 이런 쌍!
아이, 미친.
야, 밖에, 밖에서 소리 나는 거 기분 탓이냐?
아니야, 제 소리야.
내 소리? 나 멀리 있는데?
뭐라고?
어디 있다는 거야?
민호 있는데,
여기, 여기. 내 앞집, 앞집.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오케이.
그냥 민호 있는 데로 오면 돼.
끝.
오.
사망?
어.
어, 또 쏜다. 어디지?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발견.
이 집, 이 집. 어, shit. Shit, shit. 아, 나한테 왜 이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다.
네가 쏴. 나무에 숨었어.
기절.
나이스.
하나 어딘지 안 보여. 어. 아, 거의 맞췄는데. 어, 쏜다.
저기 차에 있었어.
차 쪽에 하나 있냐? 어, 확인.
음. 저기 저 스나 쏘는 이야.
아, 아니다. 사이퍼, 사이퍼즈 클, 클레온즈 한 명이 킬링 플로어 하고 있길래.
기절.
음.
다른 놈 안 보여. 내가, 내가, 내가 양념해놓은 애가 안 보인다. 어, 뭐야. 니, 형, 너야? 아, 저기네?
어, 아니야.
저기네? 뭐야, 저기로 왔어?
어디지? 쟤네 또 싸우고 있다.
응.
야, 헤드 딸 거야. 개새끼야. 헤드 따는 중인데.
저기 있네. 나무 뒤에. 아, 저기 있다.
어, 근데 어디서 또 싸우고 있어, 근데. 저기 애니 방향에도 있다.
힐. 이반향, 이반향.
오케이, 한 명 킬. 저기 차, 차 아직 있네.
아, 확인, 확인.
어우.
기절. 야, 좀 사려야겠다, 우리.
미쳤어, 우리. 저기서 어디서 쏜 거 같은데 어딘지는 모르겠네.
기어간다, 저거. 있다, 있다. 차 쪽? 차, 차 쪽에 아직 있어.
아, 망할.
킬.
나이스 킬.
나 M,
여기 누가 털었니?
거기 내가, 어, 거기 내가 안 털었어.
나 엠케이 십사였나? 뭔가였나?
야, 여기 차 세워져 있는데?
어?
What the fuck?
여기 차 세워져 있잖아. 여기 유에이지 있는데? 나 여기, 여기 집 들어가니까 털려 있던데?
여기 위, 위, 어, 위, 위에 발소리.
여기 누가 털었는데?
위에 있어. <laughs>
내가 먼저 들어감?
야, 스타 졌어. 기절.
오, 기절했어, 미친!
야, 길막하지 마, 길막하지 마, 길막하지 마.
기절, 기절, 기절. 나와, 나와, 나와. 기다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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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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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둘 기절시켰어, 둘. 수류탄 던진다, 쟤.
어딨어, 어딨어?
수류탄 던진다, 수류탄 던진다.
야, 던졌어. 필터 던졌어.
야야!
야, 또 있, 아, 야, 둘 기절인데.
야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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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위에지.
어디?
앞에.
내렸어, 씨발놈들.
내려서.
야, 내가 간다. 아, 거리 겁나 멀어. <laughs>
아직 몰라? 우리 아직 몰라? 우리 위치 몰라, 아직.
진짜?
어. 파밍 중이야, 지금.
또라이들이야?
파밍 중이야, 지금. 저쪽 집에 갔어.
파밍 중이라니? 문, 문이 열려있는데 파밍을 하고 있어?
저기, 저기.
나왔다.
기다, 내가 갈 때까지 살아있어.
차 탔다. 차 탄다, 차 탄다.
야, 저거 친구 기다릴 거야, 분명히.
어. 하나 기절. 나온다, 나온다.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집 안에 살린다.
앞에, 앞에.
어.
하나 어디 있었지?
하나 여기. 여기 이 집, 이 집. 둘이야, 둘.
음. 나, 야, 저기 있다! 어. 하나 기절했지, 또. 하나 더 있지.
끝.
어, 와, 사 킬 땀?
오, 야.
어.
혼자 스코어 다 털었네. 나 기현이 데리고 올게.
응.
그치, 나 구급상자 좀 있니?
의료 키트 줄게.